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전혀 설레지 않았습니다. 내가 왜 여기 있는 걸까? 출국하는 순간까지도 이 질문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사실 저는 여행이란 걸 사치라고 생각했습니다. 괜히 시간과 돈을 낭비하는 일, 그럴 시간에 더 생산적인 일을 하는 것이 훨씬 가치 있는 삶이라고 믿어왔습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 운동하고 책을 읽고 글을 쓰고 공부하며 살아가는 것, 그게 제게는 최선이었고 여행은 그걸 방해하는 요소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여행이 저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인터넷이 끊긴 비행기 안에서 저는 몇 시간 만에 책 한 권을 완독했습니다. 평소에는 책을 펼치면 몇 장 읽다가 휴대폰 알람을 확인하고 메시지에 답을 하다가 흐름이 끊기고 결국 책은 덮이고 말았죠. 그런데 이곳에서는 아무도 저를 방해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내가 정말 바빠서 집중하지 못한 걸까? 아니면 내가 불필요한 것들에 너무 많은 시간을 빼앗기고 있었던 걸까? 싱가포르에 도착해서도 저는 여전히 운동을 했고 책을 읽고 글을 썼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루틴인데도 느낌이 전혀 달랐습니다. 새로운 공간에서 같은 행동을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제 삶이 새롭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여행이란 특별한 경험을 해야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여행은 새로운 곳에서 나를 다시 바라보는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늘 같은 공간에서 같은 일상을 반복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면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조차 잊게 됩니다. 늘 바쁘게 움직이지만 정작 중요한 것들을 돌아볼 여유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익숙한 곳에서 벗어나니 그동안 놓치고 있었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낯선 곳에서 잃어버린 나를 찾을 수 있다. 이전에는 그 말이 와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겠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멈춰야 합니다. 새로운 곳에서 익숙한 일상을 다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여행을 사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삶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과정이라 믿습니다. 멀리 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가까운 곳이라도 좋습니다. 그곳에서 여러분은 잊고 있던 자신과 다시 마주하게 될 겁니다. 여행이란 나 자신과 다시 만나기 위한 여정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유익한 삶의 공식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